조두레박 신부의 영적일기. 지금 가장 즐거운 일은 무엇입니까? 우리는 가끔 누구를 만날 때 나중에 식사 한번 합시다 라는 말을 하곤 합니다. 여기서 식사라는 말 자체가 일사자를 넣고 있지만 함께하는 식사, 먹는 일은 일이 아니라 즐거움이고 일에서 쉬는 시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기에 친한 사람들끼리 모여 맛있는 음식을 나누는 것이 잔치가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죄인들과 함께 나눈 식사가 잔치요, 되찾은 아들의 비유에서 떠났던 아들이 회개하여 돌아오자 아버지가 잡은 살찐 송아지, 이 모든 것은 함께하는 식사의 영적인 의미입니다. 그러므로 함께하는 식사는 즐거움이요 하느님의 모습을 상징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식사할 때만큼은 자기가 사랑하는 사람들, 가까운 사람들, 가족, 편안한 사람들과 함께 식사하기를 원하고 거기에서 위로를 받고 행복하고 싶은 것입니다. 결국은 가족이라는 말은 예쁜 사람이건 미운 사람이건 함께 먹는 사람을 부르는 말이고 그 식사는 이 세상에서 누릴 수 있는 하느님 나라의 기쁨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하느님의 나라는 너희 가운데 있다. 루카복음 십칠 장 이십일 절 라고 하셨습니다. 오늘 복음을 보면 바리사이들과 율법학자들이 예수님을 비판합니다. 요한의 제자들은 자주 단식하며 기도를 하고 바리사이의 제자들도 그렇게 하는데 당신의 제자들은 먹고 마시기만 하는군요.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혼인잔치 비유를 들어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는 동안에 단식할 수 있겠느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물론 예수님께서는 성령, 성령의 인도로 광야에서 사십 일을 광야에서 단식하셨지만 다른 자리에서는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식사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집에서 식탁에 앉게 되셨는데 마침 많은 세리와 죄인도 와서 예수님과 그분의 제자들과 자리를 함께하였다. 사실 나는 의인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왔다. 마태오복음 구 장 십 절에서 십삼 절.
이렇게 예수님께서는 먹고 마시는 일을 통해 세리와 죄인들의 회개를 받아들이셨고 또한 하느님의 나라의 기쁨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또한 잔치는 잃었던 양을 되찾을 때 기뻤다고 했고 잃은 아들이 되돌아올 때 아버지가 잔치를 베풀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혼인잔치는 기쁜 소식이고 그 기쁨을 먹고 마시는 것으로 세상에서 하느님의 나라를 체험하게 해주신 것입니다. 여기서 신랑은 예수님을 가리키고 혼인잔치 손님은 하느님의 나라에서 함께 먹고 마시는 하느님의 백성을 말합니다. 그러므로 가족과 함께 식사하는 일이 사랑받은 기쁜 일이고 어려운 누군가에게 친절을 베푸는 일이 즐거운 일이고 물론 주님과 함께하는 일은 자기 십자가를 져야 할 때도 있지만 그 일도 기쁘고 좋은 선한 일입니다. 아멘. 사랑하는 고우님들, 제가 도초 성당에 부임하기 전에 불이 난 성전 자리는 이미 철거되어 빈터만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성전 재건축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돈을 아끼자는 의견으로 빈터에 바닥 콘크리트를 그냥 놔두고 성전을 올리자는 의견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그 의견을 낸 신자분들과 의견을 나누면서 설득했습니다. 불이 난 성전이 오래되어서 성전 빈터를 바라보면서 누가 어떻게 놓았을지도 모를 기초 위에 새 성전을 지을 수 없으며 설령 안다고 해도 여전히 우리가 지을 새로운 성전에 적합한 기초를 온전하게 놓아야 한다 라는 말에 모두가 의견을 찬성으로 모았습니다. 이 순간에 외쳤던 말씀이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담아야 한다 라고 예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는 하느님의 뜻에 순명하겠다는 고우님들에게 삶의 자리에 새로운 기초를 쌓을 것을 요구하시는 것입니다. 언제나 기뻐하십시오. 끊임없이 기도하십시오. 모든 일에 감사하십시오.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살아가는 여러분에게 바라시는 하느님의 뜻입니다. 테살로니카 일서 오 장 십육에서 십팔 절. 이제 고우님들은 예수님을 따르는 영적인 집을 세우기에 적합한 새로운 기초를 요구하시는 기뻐하시는 일과 기도하는 일, 그리고 감사하는 일에 믿음의 힘으로 사랑과 은총이 충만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조두레박 사제도 예수님 안에서 즐거운 마음으로 몸과 마음이 아픈 고우님들과 아픈 이들을 돌보는 고우님들, 그리고 고우님들의 자녀에게 주님의 치유와 회복의 은총이 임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영적 일기를 마무리하면서 불필요한 염려와 괴로움을 버리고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담아야 한다 라는 기쁜 소식으로 고우님들은 기뻐하고 기도하고 감사하는 즐거운 마음으로 천국을 체험하면서 치유와 회복의 은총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강복합니다. 아멘.